일단 콧구멍 비대칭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면 손을 보면 됩니다. 제 오른손이죠. 제 왼손이죠. 모양이 똑같을까요? 다릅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하다TV 친구 여러분, 더하다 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정훈입니다. 자, 오늘도 코성형에서 또 여러분들이 의아해할 수 있는, 궁금해할 수 있는 문제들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뭐 물어보려고 그러죠, 안PD?
코 수술하고 콧구멍 짝짝이가 되는 이유.
이거 정말 조금 민감한 문제죠. 생각보다 콧구멍 짝짝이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수술 후에 그걸 알아차리고 생각을 많이 하시게 되는 환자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일단 콧구멍 비대칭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면 손을 보면 됩니다. 제 오른손이죠. 제 왼손이죠. 모양이 똑같을까요? 다릅니다. 우리 몸에 있는 모든 두 개가 되어 있는 거, 특히나 좌우로 나눠져 있는 부분은 항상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걸 일단 인정을 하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비대칭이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죠. 원래 왼쪽 오른쪽은 다르다. 이게 선천적인 거 하나. 두 번째는 뭐냐면 요건 좀 안타까운 경우긴 하지만 수술로 인해서 나타날 수 있는 후천적인 거 하나. 그럼 먼저 이제 선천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면 일단은 기본적인 개념은 오른쪽 왼쪽은 무조건 다르다. 그러면 앞에서 봤을 때, 밑에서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 이걸 다 따져야 되거든요. 먼저 앞에서 봤을 때 보게 되면 여기, 여기, 여기 높낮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콧구멍 여기 찝혀있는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 높낮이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제 밑에서 봤을 때 보게 되면 여기 원의 모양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 콧구멍 밑에 찝혀 있는 거 여기도 다르고요. 또 얼굴의 높낮이 이게 또 다르거든요. 그럼 얼굴의 높낮이가 다를 때는 이쪽 콧구멍은 좀 내려가 보이고 이쪽 콧구멍 앞으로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죠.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마찬가지. 얼굴의 높낮이가 양쪽이 항상 다르니까 길이가 달라 보일 수 있다. 만약 수술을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에 대해서 그런가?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어떠냐면 수술을 마치고 나면 이게 더 잘 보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환자분들은 이제 수술을 마치고 나면 다른 부분은 신경 쓰지 않고 코 수술 하신 분들은 거울 볼 때 코만 보이거든요. 코에 있는 하나하나가 예전에 안 보이던 것들이 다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약간의 비대칭이 있던 콧구멍도 어느 정도 눈에 많이 띄게 되겠죠. 이게 이제 수술 후에 콧구멍 비대칭의 선천적인 원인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후천적으로 생기는 콧구멍 비대칭은 어떤 것이냐? 이건 좀 안타까운 상황이 많습니다. 어떤 거냐면 수술할 때 흉살이 생기는 게 양쪽이 동일하게 생기면 좋지만 흉살이 양쪽이 좀 다르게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면 밑에서 봤을 때 콧구멍의 크기가 조금 좁아졌다거나 날개 연골 자체의 위치를 정확하게 양쪽을 대칭을 맞춰주지 않고 한쪽은 밑으로 한쪽은 위쪽으로 하게 된다면 이쪽 콧구멍이 약간 위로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비대칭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제 콧볼 축소를 하는데 콧구멍의 크기를 줄이는 콧볼 축소가 있거든요. 근데 그 콧볼 축소를 할 때 양쪽 크기의 비대칭이 원래 있는 부분을 만약에 똑같은 양을 잘라내버린다거나 아니면 너무 다르게 잘라내버렸을 때 콧구멍 자체가 가지는 원의 길이 자체가 바뀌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수술로 인해서 콧구멍의 비대칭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후천적으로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이유들이 있는데 주로 큰 이유들은 그런 거기 때문에 수술할 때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거겠죠. 일단은 환자분들한테 콧구멍 비대칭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후천적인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받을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고 수술로 해결을 다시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선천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들이 본인 코를 봤을 때는 본인 눈치채지 못했던 그 차이 정도밖에 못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천적으로 원래 비대칭이 있는 부분, 수술로 교정하지 않아도 될 정도의 비대칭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수술 후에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거기에 대해서는 명심을 하시고 너무 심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이상 더하다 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정훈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